열쇠 다 땄지 여기. 샷건 타냐 있네? 이렇게 있구나. 못 먹은 건 다 있구나. 오호. 오, 좋다 좋다. 헤이! 제발! 그래, 5천으로 만족하자. 탄약을 원했지만 탄약은 안 주네요. 야속한 사람 같으니라. 그래, 회복, 아 뭐냐, 그거나 좀 늘리자. 아까 그거랑 아까 물약이랑 아닌가? 생명력 게이지, 최대 질주시간, 근력 공격 데미지, 주사기 회복, 재장전 시간, 탄창 크기, 정확도, 치명타, 정확 저장, 치명타랑 그 다음에 저격, 저격, 치명타는 600 모자라네. 좀 남겨놨다가 요거 치명타를 하죠. 저격 라이플 5, 6, 8, 10, 15. 그래, 이걸 하는 게 낫겠다. 좀만 기다렸다가 저격을 더 업그레이드 좀 하는 게 낫겠다. 왜냐면 봅스몹 나중에 나타나더라도 상대할 때 좋으니까. 아니. 빛으로 가기 전에 저장잼. 다 껴있었구나. 미안. 저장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또 가죠. 빛으로. 아이고 눈부셔. 뭐야, 좌우에 문이 있네. 아, 여기 석판 깨는 게 있구나.
It fits.
이런 젠장. 설마 저 두 개 다 껴야 되나? 맞네요. 이쪽 좌우로 좌우 이렇게 해갖고 가야 되네. 깊은 빡침. 사람 노가다를 시켜도 유분수가 있지. 오, 야, 이렇게 불 끄니까 겁나 무섭다. 총 하나 있네.
오호, 주사위 있네. 아, 역시나 늘리고 올걸. 아, 늘리고 올걸. 아니다. 싸우고 와서 나중에 돌아올 때 먹죠. 아, 역시 인내한 보람 있네. 좋아, 좋아. 인내한 보람 있어. 여기 뭐 음성 테이프가 있네.
That cockroach. That sycophant. Living off me. Feeding off my work. I'll have to figure out how he got the combination to my safe.
연구라.
But there's no time for that now.
저번에 그 뇌 같은 거랑 관련이 있나 보네.
I'm so close.
그 루빅이란 애가 실험을 했나 보다.
No one can ever have that data. It is mine. My only way. Whoever opens that safe next had better be ready to pay the price.
뭔가 실험을 했나 보네요, 진짜. 뭐 땡겨보죠. 의상. 오. 올려서 그게 있나? 오야야, 죽을 뻔했다, 씨. 올라가서 특이 있나? 뭐 특될 게 없네. 오, 뭐냐 이거? 웬 가면? 오이씨, 가면도 있고, 이씨, 으스스하네요. 오야, 깜짝아. 버퍼링 심해요? 근데 모바일은 어쩔 수가 없어. 모바일은, 어이씨, 모바일은 어쩔 수가 없어요 라고 하고 갈라다가 터질 뻔. 어우야, 죽을 뻔. 어이씨. 오케이. 이로써 부품 하나 더 얻고. 모바일은 진짜 어쩔 수가 없어. 내가 아마 별짓을 다 해봤거든요? 근데 진짜 모바일은 어쩔 수가 없어요. PC로 들어오시는 수밖에 없어. 아, 예, 진수님 들어가세요. 다 5개네. 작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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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살. 들어갔어요. <laughs> 메아리님 들어갔어. <laughs> 여기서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는 온 길이고.
위에 작살이네요. 창살이네. 아, 이게 돌아가는 거니까 총으로 뭐 쏘면 되지 않을까? 맞나? 돌아가게끔만 하면 되잖아. 이거 두 개인가, 두 개 다 동시에 돌아가게끔 하면 될 것 같은데? 홀샷! 홀샷! 오, 역시 내 예상에 맞았어. 오, 뭐야. 오, 뭐가 철푸덕 하는데? 오, 야, 씨. 근접 공격이 없으니까. 오케이! 샷! 어우, 싫다, 근데. 문이 닫혔네. 뭔 소리겠니?
Gotta be a trap.
으쌰. 뭐 안 주나? 아, 제 뒤에도 있네. 오케이. 이렇게 하나둘씩 먹어가는 거지. 사자업자님은 플스4 있으세요? 오, 야, 이것도 함정이다. 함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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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정이다. 아, 있으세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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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있으세요? 하다가 터질 뻔했네. <laughs> 그럼 이거 많이, 많이 깨셨겠네? 오, 야, 뭐야. 뭔 소리냐, 이거? 야, 저 기분 나쁘니까, 씨. 미리 터트리자. 역시나.
타이틀 뭐뭐 있으세요? 암탈킬 안되나? 어우 씨, 기분 나쁜 소리. 타이틀. PS4 타이틀. 어우 야, 어우 징그러 징그러 오지마. 징그러 오지마. 잘가 가지마. <laughs> 아이씨, 병이잖아. 오야야야야. 아이, 짝 붙네. 오씨. 문 있네요. 혹시 모르니까 보험은 들어놓자. 훌쩍! 혹시 모르니까 보험은 들어놔야지. 훌쩍! 이렇게 두 개 깔아놓으면 안 되겠지. 뭐 어떻게든 되겠지. 훌쩍! 으이야, 오야, 역시나. 오거라! 우후! 1타 3피는 아니네. 꺼져! 꺼져! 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야, 산성에 뽑네? 저리가. 아! 어! 야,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다. 오, 야야야야야. 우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꺼져! 꺼져, 이 새끼야.
하나 맞죠? 하나 맞고, 먹고, 그 다음에 폭발 것도 없는디? 아니야, 저격은 아껴놨다. 나중에 보스몹 있을 때 그거 해야지. 오케이. 오. 오야, 씨, 양쪽에서 기분 나쁜 소리 들려? 어디서 들려는 거야? 점점 가까이 들린다? 점점 가까이 들리지 않아요? 어이씨, 이곳을 빠져나가야 돼, 빨리. 오케이. 샷. 꺼져, 너도. 오이씨, 이거는 그거잖아. 오케이, 샷. 어? 야, 세 발밖에 없네. 세 발밖에 없더라. 야, 겁나 싫다, 진짜. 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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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역시나. 샷. 어우, 징그러, 이씨.
으쌰, 땡기자. 오, 여기 뭐 있나? 여기는 입구고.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오, 샷. 오, 이렇게 있네요. 오호. 오, 열쇠. 열쇠, 열쇠 좋아, 열쇠 좋아. 오케이, 으쌰. 이렇게 내려가고. 어우, 씨, 기분 나쁜 소리. 빨리 가죠. 아, 또 석판 있네. 오케이. 아, 여기 아니구나. 여기구나. 오케이. 석판 하나 끼우고, 이제 하나만 남았네.
Just one more.
그러면은 이제 또 여기를 가야죠. 간호사네 짱을 만나러 가야지. <laughs> 우와, 빛이요.
Whatever is the matter?
곰탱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실종자 있다. 실종자 크리스. 실종 크리스 테일러. 건설 인부. 붕괴된 교회 바닥 보수를 감독하다 실종. 보수가 거의 완료된 상태였기 때문에 추락의 가능성은 희박하다. 그러면은 또 괴물의 희생자가 한 명 늘었겠네요. 5200이면은 저격총 하나를 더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겠네. 재장전, 탄창 크기, 치명타, 치명타 업그레이드 하면 되겠다. 오케이. 잠깐만. 야, 내가 잘못 올린 것 같은데? 아닌가? 아까 잘 올린 거 맞죠? 잘 올린 거 맞지? <laughs> 잘 올린 거 맞을 거야. 그래. 오케이. 저장 하나 한번 하고.
왜 이렇게 지루해? 정작 무서운 건 난데, 무섭고 긴장되는 건 난데. 저장을 한번 했으니 이제 다시 가죠. 저 그거밖에 없네. 이제 샷건 들고 다녀야겠다. 여긴 어디지? 뭐지? 여긴 어디지? 아, 여기 아까 거기구나. 우우, 우우. 여기 간대지. 그러면은 이제 저쪽으로 가야죠. 보이죠? 아, 맞다.